안녕하세요. 서각가 유영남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제가 지난번에 한문 반야심경을 올렸었습니다. 자, 오늘은 한글 서각을 준비해봤습니다. 제목은 참 좋은 당신. 많이 아시죠? 이 시를 이렇게 다 제가 초고를 준비했는데 이것을 붙이고 서각을 하는 작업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원고가 들어갈 이 자리에 칸을 긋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작품은 글자와 글자 칸 사이를 3cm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한 앞과 위아래를 맞춘 다음에 이렇게 자를 대고 위아래를 그어주면 되겠습니다. 처음 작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줄을 그을 때는 매우 신중하게 잘 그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재단을 다 했습니다. 이 재단한 것만 봐도, 이 줄 그은 것만 봐도 글자가 어떻게 배열이 되겠다는 게 대충 나오시겠죠? 이렇게 재단한 모양을 보여드렸습니다. 배열을 끝내봤습니다. 근데 뭐 현재는 이렇게 배열을 했는데, 이제 최종적으로 이걸 붙일 때 약간 뭐 변동도 있을 것 같고요. 또 뭐 이쁜 그림이 있으면은 그림도 좀 이렇게 데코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담백하게 그냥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고요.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일단 이런 포맷으로 붙여서 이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붙이는 작업은 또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그 종이를 붙일 때는 뭐 이런저런 풀들을 많이 쓰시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종이나라 투명풀, 딱풀인데 종이나라에서 나온 풀이 있습니다. 이 풀이 제가 써본 것 중에 가장 잘 붙고요. 잘 떨어지지 않고 해서 좋습니다. 찐득거리지도 않고 붙이기가 매우 좋습니다. 저는 뭐 특정 제품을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이걸 사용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 바탕에 이제 종이라든가 이런 걸 깔고서 뒤에다 놓고 이 풀을 바르게 됩니다. 골고루 잘 발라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조형을 잡은 자리에다가 가운데 잘 맞춰서 붙여야 되겠죠. 이거 붙일 때는 매우 신중하게 삐뚤어지지 않게. 원래 여기다가 종이 처음에 붙이기 전에 좀 표시를 하면 더 좋습니다. 그러면 더 깔끔하겠죠. 이렇게 봐가지고 똑바르지 않았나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하나 붙였고요. 그다음 두 번째 것도 한번 붙이는데, 붙이기 전에 요 끝을 저 위에 끝에 맞추기 위해서 잘 맞춰서 여기를 바짝 잘라서 이제 종이를 다 붙였습니다. 다 붙였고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습니다. 이제는 이걸 가지고 서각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. 이렇듯 서각을 하기 전에 일이 참 많습니다. 많고 준비 작업만 해도 오늘 아침부터 시작했는데 이제 더 지금 저녁 무렵에 이렇게 기본 종이 붙이는 작업까지 끝냈습니다. 나중에 이게 어떻게 나올지 참으로 기대가 됩니다. 참 좋은 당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